안녕하세요. 고인물낚시 삼월 이십일일 엄청난 바람이 부는데 이곳 지형상 그 서풍, 서풍 쪽에 바람이 불면은 낚시를 할 수는 있어요. 그래서 지금 아침에 또 유튜버 고객께서 오셔서 구독자님께서 낚시를 가자고 해서 아침에 일찍 나갑니다. 오늘이 열네물인데 파도는 그렇게 없네요. 보니까 바닷가에. 요즘은 해가 엄청 일찍 뜨네요. 좌측으로 보니까 벌써 태양이 좀 올라와 있네요. 현재 시간이 여섯 시 사십오 분, 오십 분 정도, 정도 시간 됐는데, 오신 분이 학공치를 잡고 싶어서 오셨다니까 또 학꽁치가 잡혀야 할 건데 오늘 상황이 어떨지는 누구도 알 수가 없습니다. 가서 그 환경에 맞춰서 잘 적응하면서 고기를 잡아야 되겠습니다. 이틀 전에 학꽁치를 좀 많이 잡아서 그 영상을 보시고 오셨네요. 지금 잘 따라오고 있습니다. 차가 뒤에. 그러니까 지금 수온이 올라가다가 또 떨어져 가지고 학꽁치가 좀 잡히고, 뱅에를 잡으려면 최소한 이달 말 넘어서서 아마 사월 초까지 지금 뒤로 자꾸 빠지는데요. 한 번씩 오시는 사람들은 그 고기 잡는 타이밍이 안 맞아서 그렇죠. 이제 저는 이제 자주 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타이밍이 맞는 거고, 또 거기에 또 저는 날씨 나쁘고 이럴 때 다른 사람 잘 안 올 때 혼자 낚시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제 그때 되면은 고기가 악조건에서 이렇게 이제 보면은 먹이 활동을 해야 되고, 뭐 어디 가겠습니까? 고인물한테 오죠. 그죠? <laughs> 그래서 고인물이 낚시를 자, 잘하는 겁니다. 뭐 실력이 특별히 있는 게 아닙니다. 그 바람이 지금 이렇게 서풍이 이렇게 불거든요, 지금. 그래서 너울이 없잖아요. 낚시는 할만합니다. 그래서 저 안에 들어갈 거예요.
아, 예.
예, 그쪽 가면 바람이 좀 덜 붑니다. 오늘도 바람이 지금 엄청 셀 걸로 보입니다. 지금 현재 약 육 정도 나오거든요. 육 미터 퍼 세컨. 아니, 여기는 이제 북서풍이잖아요. 네. 여기는 이제 서풍이니까 등지잖아요, 지금. 어. 등지고, 이거 지금은 골바람이 넘어오는 거거든요, 이렇게.
아,
뒤에서 불어와요, 지금. 너울은 없는데 바람이 오늘 좀 세게 부는 것 같습니다. 오늘 그래서 홈통 쪽을 공략해서 예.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그 홈통에, 그 홈통에서 이렇게 잡도록 고기를 오늘, 그 밑밥을 오늘은 멀리 뿌리지 말고, 예. 그래서 그 거기서 한 이십 미터 앞에 정도 있죠. 그 정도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고객님께서 이 커피를 또 주셔가지고 아침에 모닝 커피를 한잔 하면서 한 모금 딱 하고 이제 낚시를 시작하겠습니다.
낚시를 준비하면서, 대를 준비하면서도 한 번씩 밑밥을 이렇게 계속 뿌려줘야 됩니다. 이렇게 한 번씩 밑밥을 뿌려줘야지 고기들이 멀리 가지 않고 발 앞으로 자꾸 몰려들겠죠. 뿔을 이쁘게 끼면서 사이즈는 작게 하고 이제 첫 캐스팅을 준비합니다. 바늘은 쌍바늘, 쌍바늘을 딱 해서 밑밥을 뿌려놓고 새우 조만하게 딱 해서 이제 캐스팅을 들어갑니다. 오늘은 무슨 고기가 잡힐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저 밑밥하고 포인트를 정확하게 맞춰야 됩니다. 오늘 열네 물인데 열한 시 오십 분, 열한 시 오십 분 앞으로 한 네 시간 동안 들물입니다. 한 마리만 걸려들면 그때부터는 계속 올라옵니다. 지금 줄이 그게 무슨 줄이에요? Floating이에요? Semi-flo예요? 세미요. 그 이제 뛰어잡는 고기들 잡기는 세미도 좀 불편하거든요. 새우를 더 작게 하세요. 조만하게. 그 다음에 제가 볼 때는 오늘 근래 이 센 바람에도 낚시하기 좋은 참 최적의 환경이지 않나 싶습니다. 오늘 좋은 날씨예요. 이제 고기만 들어오면 잡기만 하면 되는데 좋은 날씨에는 또 고기가 잘 안 들어와요. 악조건의 고기가 잘 되더라고요. 그 오늘도 악조건인데 여기는 이제 홈통이 좀 되기 때문에 그래도 바람을 피해서 할 수 있어요. 시작한 지 약 삼십 분 가까이 돼 가는데 아직까지 입질 한 번 못 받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들물 두 시간 정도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 현재 시간 여덟 시입니다. 입니다. 바람이 오늘 엄청나게 셉니다. 지금 남서풍으로 바람이 자꾸 이렇게 회전하면서 돌풍같이 불고 있습니다. 구름이 떠내려가는 속도가 엄청 빠른 거 보니까 바람은 지금 저 위쪽에는 엄청나게 세게 불고 있습니다. 한 시간 넘게 지금 입질 한 번도 못 받고 있습니다. 다리가 아파서 일어났다 앉았다 지금 다리 운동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고기 탐색하러 가마우지 종류 저 물오리 저것들이 왔습니다. 바다오리. 청둥오리하고는 차원이 다르죠. 저것들은 물속으로 들어가면서 고기가 있다. 특히 학꽁치가 있으면 물속으로 들어갑니다. 학꽁치가 올 시간이 다 돼가는 것 같습니다. 쟤들이 와서 정보를 알려주는 거죠. 가마우지 종류가 지금 세 마리나 지금 물속으로 들락날락 하는 거 보니 학꽁치가 곧 가까이 오지 않을까 예상되는데, 가마우지 통신원을 한번 불러봐야 되나. 이놈들 이거 정보통신원들을 풀어야 되겠는데 지금 한 네 마리 정도가 저 먼 바다에서 지금 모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가까이 오질 않는 거 보니까 학꽁치가 아직 가까이 오진 않고 먼 바다에 있는데 아직 시간이 좀 더 필요할 듯 합니다. 가마우치 통신원들이 금방 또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통신원의 소식을 신뢰하면서 또 잡아보겠습니다. 느낄 수 있는 그 기분 전환하러 왔다가 뭐 조건이 안 좋아서 손맛도 못 보고 대리 스트레스만 쌓이는 그런 경우도 있는데, 오늘이 딱 그런 날 같은데 그래도 끝까지 참으면서 인내하고 기다리면 온다는 그 확신을 가지고 계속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낚시를 이렇게 즐겁게 해야 되는데 스트레스 쌓이는 일은 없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잡아서 꼭 스트레스를 해소시켜 드리겠습니다. 항상 아유, 축하합니다. 수심 몇, 몇 들어갔어요? 오, 육 미터. 예. 이제 꽝입니다. 다섯 시간. 천병 가마우치도 없습니다. 지금 이제. 이래가지고 오늘은 망했습니다. 이순신 장군이 생각나네요. 아직도 나에게는 네 시간의 시간이 더 있다. 기다림의 그 한계점까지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오늘 첫 수가 다섯 시간, 여섯 시간 가까운데 이게 첫 수입니다, 오늘. 이야, 이건 뭐 낚시도 아니다, 이거. 수심을 깊이 넣어가지고 겨우 한 마리. 아이고, 아이고, 이거 뭐 또 잡고기 또 아, 쏨뱅이. 와, 그 요거 이 수심 이 깊은 데서 지금 제가 지금 요 한 팔 미터 정도 들어간 데서, 아휴, 쏨뱅이 잘 잡는 쏨뱅이 귀신이 있습니다. 쏨신이라고 제 유튜브 보면 있어요. 춘천에서 오신 분인데 엄청나게 잘 잡습니다. 하루에 삼십 마리 잡아요. 예, 그분 잡는 게 커요. 손바닥만 합니다. 그 저는 안 되는데 그분은 무슨 조법인지 하여튼 대단합니다. 쏨뱅이 잡는데. 그래서 별명이 있습니다. 쏨신이라고. 쏨신님, 쬐만한 쏨뱅이 잡았습니다. 아, 이래야 되겠습니까? 빨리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잡어들이 이제 몇 마리씩 뜨고 있습니다. 이야, 좋은 소식입니다. 조만간에 이제 뱅에돔이 올라오고 이제 저런 고기들이 이제 뜬다고 볼 수 있죠. 오늘 제대로 된 입질을 못 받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벌써 날물 두 시간을 넘었습니다. 지금 여섯 시간이 훌쩍 넘어가고 있습니다. 여섯 시간째 꽝을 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학꽁치가 완전히 사라져 버렸는지 아직 남은 시간이 한 두 시간 정도 있는데 열심히 해봐야 되겠습니다. 이제는 시즌을 뱅에로 조종해서 뱅에를 불러 모아야 되겠습니다. 고인물이 뱅에를 불러 모아 놓으면 그때 고인물 낚시 이렇게 유튜브 보시다가 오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학공치는 거의 끝이 나가지 않나 싶습니다. 보면은 이 너울이 치는 악조건, 바람 불고 너울 치고 악조건에서는 고기가 좀 잡히는데, 오늘은 너울 하나도 없이 이렇게 바람만 불고 북, 그 남서풍, 서풍이 불면서 이렇게 살랑살랑 바람이 부니까 고기들이 한 마리도 활동을 안 하는지 없습니다. 지금 수온은 이제 조금 올라서 십일 도 정도 됐는데 그래도 아무 고기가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학공치는 정말로 떠나간 건지, 멀리서 오신 분이 손맛을 좀 보고 가셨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못하고 철수를 하게 되네요. 저는 한 1시간 정도 더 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 이거 저 제주 그 한라봉, 예, 잘 먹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주 지금 잔잔하게 좋은데 뭔가 잡힐 것 같은 느낌인데 안 되네요. 조심해 가시고요. 길은 아시겠죠? 예, 요 위로 올라가셔가지고 옆으로 쭉 해서 가면 돼요. 다음 시즌 이제 뱅에돔이 올라올 시즌에 다시 오시겠다고 하면서 지금 가셨어요. 진짜 고기가 이렇게 안 잡힌 적은 또 근래 들어서 처음입니다. 정말 자리를 깨끗하게 청소하시고 가셨네요. 멀리 울산에서 오셨는데 어제 왔으면 진짜 많이 잡았을 건데 오늘 와서 손맛도 제대로 못 보고 가셨습니다. 마음이 아픕니다. 바다의 현실이 참 냉정합니다. 어제하고 오늘이 이렇게 다를 줄이야. 그래도 저는 또 약 한 시간 정도 더 해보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도를 조금 넘으니까 해파리 새끼가 지금 딱 보이네요. 이제 수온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 느낌입니다. 저 해파리가 좀 커지면 뱅에돔도 많이 잡히겠지요. 아이고, 또 바람이 또 터지네요. 이야, 신기한 일이네. 이 저녁 다 돼가는 시간에 가마우치가 금방 학꽁치를 한 마리 잡았어요. 그런데 너무 커서 그런지 못 먹는가 놓고 있다가 갈매기 떼가 와서 확 집어가 버리네요. 한번 멀리 던져서 수심을 띄워봐야 되겠습니다. 학꽁치가 왔는 것 같은 느낌인데 가마우치가 지금 먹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던져서 멀리 던져서 한번 보겠습니다.
가마우지들이 움직이는 거 보니까 학꽁치가 저 먼 바다 쪽에 있는 것 같고 가까운 데는 오질 않네요. 지금 보니까 저 바깥쪽으로 지금 가마우지들이 막 들락날락 하면서 갈매기하고 막 많습니다 지금. 근데 이 가해로 지금 오지 않고 있어요. 지금 저 깊은 바다 쪽에는 학꽁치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가해 쪽으로 나왔으면 좋겠는데 안 나오고 저 먼바다에서 갈매기하고 가마우지하고 같이 막 지금 힘겨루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학꽁치가 멀리 가려고 지금 이제 출정식을 하는가, 가까이 안 오고 이제 갈 준비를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낚시는 영 안 되네요. 바람은 엄청나게 세게 불고, 아유, 대 잡고 있기도 힘듭니다. 이제 주변에 낚시하시는 분들은 다 가고 이제 혼자 있습니다. 혼자서 조금만 더 해보고 저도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이 그날이네, 그날. 고인물 낚시 최악의 날이네요. 오늘 밑밥을, 고기 밥을 많이 줘놨으니까 다음에 오면 잡히겠지요. 이제 밑밥도 다 돼가고 이제 바람도 너무 세지고 버틸 수 있는 한계점까지 왔습니다. 우아이구야, 으이. 우와, 으, 으. 고인물 낚시의 최악의 날이었습니다. 어이구, 바람. 엄청난 바람에 너울이 있으면 학꽁치들이 경계가 없어서 가마우지를 피해서 이렇게 바깥으로 이렇게 나올 건데, 오늘 상황을 보니까 학꽁치가 없는 게 아니고 너울도 없고 바람만 불고 잔잔한 파고가 일기 때문에 가마우지들의 노출의 대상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먼 바다에서는 가마우지들이 먹이 활동을 계속 하는데 가까이 쪽으로는 오지 않아요. 그래서 보니까 이제 잔잔한 파도에는 학꽁치 잡기가 어렵습니다. 이제 올해는 아마 학꽁치가 끝나지 않았을까. 또 모르죠. 뭐 태풍급 바람이 불어서 너울 파도가 치고 난 다음 날이라든가 하면은 또 몇 마리 잡힐 수 있을지. 지금은 이제 학꽁치 시즌이 끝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 바람에 남서풍, 서풍 이렇게 불다 보니까 너울이 없어가지고 학꽁치들이 가해로 나오질 못했어요. 그거는 순전히 가마우지 때문이다. 오늘 가마우지 핑계를 대면서 고인물 낚시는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완전 꽝입니다. 꽝. 아유, 아유, 정말 바람 세게 붑니다.
고인물을 기다리는 우리 야옹이들에게, 와, 이거 어쩌면 좋노 이게. 응? 먹을 거 줄 게 없다. 야, 이거 큰일이다, 큰일. 응? 야, 어? 야, 어쩌면 좋냐. 줄 게 없어, 너희들한테. 내일 또 가서 잡아서 줄게. 오늘 미안하다. 오늘은 어디 딴 데 가서 저 먹을 거 없는가 한번 찾아봐라. 응? 야, 이게 참, 이게 뭐, 길냥이들이 이거 뭐, 주인이 와서 맨날 밥 주는 걸로 생각하고 그냥 아주 야옹야옹 거리네요. 내가 마음이 아프다. 자, 오늘은 할 수 없다. 여기서 빠이빠이. 오늘은 고인물의 최악의 날입니다. 길냥이마저도 배를 골게 생겼습니다. 아유, 날이 많이 흐릿해지네요. 황산지 미세먼지인지. 아유, 고인물 낚시는 오늘도 열심히 낚시를 했지만 꽝입니다. 수고했습니다.